휴대폰으로 많이 보잖아요.
네.
근데 그러면 이 얼빡샷이
<laughs> 멘트 하나 하라고요?
멘트 한 개만, 네, 들어보게요.
내 이럴 줄 알았다 하고?
그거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내 이럴 줄 알았다의 이재석입니다.
그럴 줄.
그럴 줄 알아.
네, 그럴 줄 알았다의 이재석입니다. 안귀령 앵커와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성원 바랍니다.
길령 씨 볼게요.
너무 걱정되네.
여기 글씨가 많이 걸리면 그렇겠다. 여기 길령 씨 카메라 좀 봐주세요. 옆에 제이 씨가 프로필 더 타이트하게.
아, 이게 이제 나 잡다가 이 사람, 그 앵커 잡다가 이렇게요?
이 사람 <laughs> 이 사람이라고 하세요.
이 사람이 이제 길령 씨 잡다가 이렇게 이렇게 해요? 이렇게 이렇게?
응, 타이트하게.
이 사람이라고 하셔도 돼요.
아,
재밌잖아요.
이 양반.
이 양반, 이 사람.
이거 해볼게요. 유입저 톤으로.
아, 너무 안 한 지 오래돼가지고.
뉴스가 아까 형도 뉴스까지는 아니었어요, 그죠?
네, 안녕하세요. 안귀령입니다. 내그럴줄알았다. 신규 프로그램 이재석 앵커와 함께 진행하게 됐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제목이 진짜 저거여야만 해.
내그럴줄알았다.
자, 오늘 오후 6시에 저희가 준비한 저녁 시사 첫 방송이 시작되는데, 네, 그럴 줄 알았다. 두 분의 앵커 모셨습니다. 이재석, 안귀령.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자, 안귀령, 예. <laughs> 안귀령, 낙선, <laughs> 이재석, 퇴사. <laughs>
저는 뭐 비할 바가 아니죠. 네. <laughs> 미안합니다. 네, 농담입니다.
이재석 기자 KBS에서 몇 년 근무했죠?
19년 했습니다.
19년.
네.
이재석 퇴사, 안귀령 낙선. 예. <laughs> 낙선하고 낙선 인사도 굉장히 바빴죠.
네, 선거운동 기간만큼 했습니다.
낙선 인사가 바쁘다는 걸 잘 몰라요, 사람들이. 엄청 할 일이 떨어졌는데 엄청 할 일이 많아요. <laughs> 자, 이렇게 두 분을 퇴출되고 낙선한 두 분을 모시고 <laughs>
퇴출은 아니에요.
예, 사실상
뭐 사실상 예,
사실상. <laughs>
퇴출.
뭐 어린이 합창단에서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예. <laughs> 어린이 합창단으로 <laughs> 9시 앵커였는데 어린이 합창단으로 보내가지고, 예, 퇴출이지 뭐야.
네.
자, 그래서 어린이 합창단에 가느니 내가 나와야 되겠다 하고 나오신 분들 꽤 있죠. KBS에서 그때 그 시점에.
예, 뭐 다 어린이 합창단은 아니었습니다만 아무튼 예, KBS에서 퇴사한 사람들이 지금 적지 않이 있습니다.
네. 자, KBS 주말 9시 뉴스를 하시던 이재석 앵커와 YTN에서 저녁에 뉴 있죠. YTN을 대표하던 시사방송이었죠.
네.
예, 두 분을 모시고 저희가 6시 시사 제목은 내 그럴줄알았다. 내그럴줄알았다. <laughs> 내그럴줄알았다.
의미심장합니다.
요거는 완전히 열린 결말이에요. 못하면 내 그럴 줄 알았어 <laughs> 되는 거고, 잘하면 내 그럴 줄 알았다니까.
아하,
네, 이럴 줄 알았다와는 조금 느낌이 또 다르거든요.
그렇죠. 네, 내 그럴 줄 알았다는
저는
그리고 수요일도 아마 재밌을 거예요. 수요일은
다 재밌대.
다 재밌대, 다 재밌대.
아니,
다 재밌대.
이러다가 재미없으면 어떻게 하려고 지금.
<laughs> 수요일은 드라마 보좌관과 예능 프로그램 복면가왕을 섞은.
그러니까 국회 의원 보좌관들이 나와요?
네.
의원 보좌관들이 재밌긴 한데 얼굴이 아, 복면 쓰고?
네. 그래야 이제 가감 없이 이야기를 할 수 있으니까요.
재밌겠네.
네.
예, 각 정당 보좌관들이 나와서 뒷얘기들을 좀 풀어내기로 했습니다.
예.
예.
의원들 좀 많이 날라가겠는데?
<laughs>
<laughs> 자, 이런 기획들이 많이 있는데, 예, 저희가 한 시간만 잽싸게 하고 끝나는 거거든요. 예, 퇴근할 때 딱 한 시간만 하려고. 하, 재밌어야 할 텐데.
신문 보고 뭐 학습할 거 하고. 네?
아, 네.
그래서 왜냐면 와서 뭐 신문 보고 뭐 학습할 거 하고 그래야 될 것 같아서.
일요일에 갔다가 지금 몸이 너무 쑤셔요, 아직까지.
그럴 것 같아.
아, 잘 갔다 왔어요?
네.
몇 시간 걸려요? 영양만 한 거예요?
아니요. 봉화.
봉화도 가고 영주는 안 가고.
네, 영양 갔다가. 네.
원샷을 주실래요?
저희 근데 이름은 정해졌어요?
이름 정해졌어요.
뭘로?
나 대충 알아.
어떻게 알아요?
아니 뭐 우리 텔레그램 단체방에
네.
내 알 뭐 이런 식으로 뜨잖아.
아, 그래요?
작가들이 무의식 중에.
아, 그래요?
응. 그러니까 이거
나 몰랐는데.
<laughs>
궁금해서.
그거 백을 띄워주세요. 우리 로고도 나왔어요.
아, 그래요?
이제 못
난 지금
진행자들에게 말을 하지 않고.
돌아갈 수 없어.
그게 아니라 나는 지금 우리를
네, 그럴줄 알았다.
지금 뭔가 전반적으로 지금 우리를 난 그런 느낌도 들어요.
지금 진행자들에게 말을 하지 않고. 아, 방금 카메라가 왔는데요?
아니, 아까부터 찍고 있었어, 빨간불이.
아, 그래요? 지금 진행자들에게 말하지 않고, 네, 그럴 줄 알았네.
이걸로
네, 이럴 줄 알았다. 진행자들에게 말하지 않고.
뭔가 굳이 포장하자면 그 뉴스의 홍수 속에 우리가 뭔가 큐레이션 해주는 컨셉이잖아요. 우리 방송이 지금 그런 취지잖아.
네.
지금 PD가. 그러니까 뭔가 아, 내 그럴줄 알았다. 뭔가 우리는 뭔가 조망하고 있다. 이 뉴스들을.
이거 옆에서 잡아주세요.
이렇게 포장할 수는 있겠네.
꿈보다 해몽.
사람들은 아마 그렇게 생각 안 하지 않을까.
안 하겠지만 나는 그렇게 계속 주장을 해야 되겠구나.
꿈보다 해몽.
<laughs> 약간 극복 방송?
뭐를 극복한다는 거야? <laughs>
낙선을요.
<laughs> 극복.
퇴사와 낙.
아니 안귀령에게만 적용된 얘기야 사실은.
<laughs> 아니에요.
뭐 딱히 뭐 나는 뭐.
아니 근데 뭐 제목 따라간다는 얘기도 있잖아요.
그런 것 같지는 않아요.
근데 아까 말씀하신 그 해석이 되게 좋았어요.
<laughs>
뭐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뭐 네 그럴줄 알았다.
그치.
약간 우리가 이거를 아울러서 이렇게 얘기하고 파, 네 그럴 줄 알았잖 뭐 이런.
그렇지. 그렇지. 아니 내가 퇴사한 이후에 내가 생각하고 있는 여러 가지 그 상념 중에 하나가 좀 가볍고 경쾌하게 가자 인생을. 어차피 사람 인생이라는 게 몇 달 뒤도 모르잖아. 한 두세 달 뒤도 내가 내 인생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래서 경쾌하게 가볍게 가자라는 취지의 글을 하나 쓰려고 하다가 뭔가 손발이 오그라들어서 안 올렸거든요. 페이스북에. 그러니까 그런 내 다짐에 입각해서 생각을 해보면 이거를 흔쾌히 받아들여야지. <laughs> 근데 안 돼. 그 말은 그 다짐이 헛돈다는 얘기지. 지금 뭔가 착근하지 못하고.
이름은 없어요?
이름 붙일까요, 앞에?
응?
이재석 안귀령의 내
이재석 안귀령.
아, 뭐 그렇게?
그럴 줄 알았다.
아, 그건 뭐 붙여도 되고 안 붙여도 되는데. 아, 이게 그냥 제목이구나.
카메라 한 번씩 좀 대볼게요. 7번을 two shot을 잡아주실래요? 한번 안 잡아주세요. 마이크 그냥 이따 치고 한번 바꿔봐 주실래요? 자리를.
보통 일어나서 바꾸는데 의자 바꾼 거 진짜 귀찮은.
귀찮은가 보다.
의견이 있으세요? 저는 아깝게 났는데.
그럼 아까 걸로 하십시다. 네.
원샷을 주실래요? 이재석 기자부터 7번으로. 네.
7번이 어떤 거예요?
이게 7번.
가운데 거?
네.
아, 저게 7번이야?
더 타이트하게 가볼게요. 이거 옆에서 잡아주세요. 네. 살짝만 뒤로.
더 들어가도 저는 개인적으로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옆에서 타이트한 게 또 있으니까.
아, 그래요?
네.
그 호감형이시기도 하고 사람들이 <laughs> 휴대폰으로 많이 보잖아요.
네.
근데 그러면 이 얼빡샷이.
<laughs> 멘트 하나 하라고요?
멘트 한 개만, 네, 들어보게요.
내 이럴 줄 알았다 하고?
그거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내 이럴 줄 알았다의 이재석입니다.
그럴 줄.
그럴 줄 알아.
내 그럴 줄 알았다의 이재석입니다. 안귀령 앵커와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성원 바랍니다.
귀령 씨 볼게요.
너무 걱정되네.
여기 글씨가 많이 걸리면 그렇겠다. 여기 귀령 씨 카메라 좀 봐주세요. 옆에 제이 씨가 프로필 더 타이트하게.
아, 이게 이제 나 잡다가 이 사람 그 앵커 잡다가 이렇게요?
이 사람, <laughs> 이 사람이라고 하세요.
이 사람이 <laughs> 귀령 씨 잡다가 이렇게 이렇게 해요? 이렇게 이렇게?
네, 타이트하게.
이 사람이라고 하셔도 돼요.
아,
재밌잖아요.
이 양반.
이 양반, 이 사람.
이거 해볼게요. 유입자 톤으로.
아, 너무 안 한 지 오래돼가지고.
뉴스 아까 형도 뉴스까지는 아니었어요, 그죠?
네, 안녕하세요. 안귀령입니다. 내그럴줄알았다. 신규 프로그램 이재석 앵커와 함께 진행하게 됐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제목이 진짜 저거여야만 해.
내그럴줄알았다.